안녕하세요. 타조엄마예요. 오늘은 맛있는 겨울무로 무조림 휘리릭 만들어 볼게요. 달큰하고 맛있는 겨울무와 다시마, 건표고, 멸치를 준비합니다. 먼저 국물용 멸치 40g을 손질해주세요. 반을 가른 뒤 대가리와 내장을 제거해줍니다. 마른 팬을 예열한 뒤 멸치를 볶아 비린향을 날려주세요. 찌꺼기가 딸려오지 않도록 볼에 담아주세요. 겨울무 1.1kg 잘라왔어요. 반을 갈라줍니다. 약 1.5cm 정도의 두께로 잘라주세요. 무가 딱딱하므로 저렇게 두 손으로 자르면 손목 다칠 일이 없어요. 양파 작은 거 한 개를 굵직하게 채 썰어주세요. 양파 중간 크기는 반 개만 넣습니다. 대파 한 대도 굵직하게 어슷썰기 해주세요. 청양고추 두 개도 어슷썰기 해 볼에 담아주세요. 무를 넓은 냄비에 다 깔아줍니다. 여기에 양파채를 다 넣고 물 1.2리터를 부어주세요. 자른 다시마 6장, 건표고 한 줌 10g, 볶은 멸치 2줌을 넣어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강불로 10분 동안 팔팔 끓여주세요. 10분 끓이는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 4스푼, 참치액 3스푼, 미림 2스푼, 설탕 1스푼, 고춧가루 4스푼, 다진 마늘 2큰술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10분 후 다시마 6장을 건져내주세요. 이제 준비한 양념장을 다 부어줍니다. 물 1컵으로 양념볼을 헹궈 부어주세요. 잘 섞어준 뒤 불을 중불로 낮춰줍니다. 뚜껑을 덮고 30분 끓여주세요. 중간중간 뚜껑을 열고 바닥이 타지 않도록 긁어주고 위아래를 뒤집어주세요. 혹시 물이 부족하다면 타지 않도록 물을 조금씩 보충해가며 푹 끓여줍니다. 30분 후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물이 작다면 물을 조금 보충한 뒤 한 소끔 끓여줍니다. 물이 어느 정도 졸았을 때 한 입 드시며 체크해보세요. 간은 딱 좋은데 무의 식감이 아직 설컹한 기운이 있네요. 저는 물을 좀 더 보충하고 조금만 더 푹 끓여줄게요. 위아래를 뒤집어가며 중약불로 뭉근히 끓여줍니다. 어느 정도 국물이 줄면 약불로 낮추고 자작하게 졸여줍니다. 최종 간을 체크해보니 딱 좋아요. 드디어 완성입니다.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와, 무가 보들보들하고 간도 잘 배어서 정말 맛있어요. 표고버섯도 통통하고 보들보들하니 너무너무 맛있어요. 멸치도 함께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저녁에 꼭 해드셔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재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